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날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 예배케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의 말씀을 선포하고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주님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전, 전, 전해지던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저희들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다 새롭게 각오하고 변화되어서 주님의 기뻐하시는 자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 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더욱더 겸손히 주의 말씀 가운데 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사실은 어, 강단에 서는 어, 아직 그 불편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목사님께서 허락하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어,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음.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지난주에 아주 큰 역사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네, 아이들이 방학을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이제 그 장성한 자녀를 둔 부모님은 약간 조금 네, 멀리 있는 부분이지만은 어, 학교를 다니는 자녀를 두신 부모님은 아, 이 날을 사실은 조금은 어, 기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없잖아 있을 것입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음, 저는 그래서 이 방학을 아, 특히 이 미국 텍사스의 여름 방학은 짧지가 않습니다. 예, 부모님들의 마음은 한 달 정도만 쉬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아이들은 어, 두 달, 석 달 이렇게 쉬는 것을 굉장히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긴 시간을 사실은 이제 아이들이 어, 학교와 떨어져서 가정과 또한 많은 그런 공동체 속에서 생활을 할 텐데 저는 고민을 했습니다. 어, 저희 집에 있는 어, 내 아이 가운데 세 아이가 이제 방학을 하게 되는데 이 아이들이 이 시간을 어떻게 보냈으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은서봐, 은서야, 은지야, 일로 와봐. 어, 아빠가 너희한테 한번 얘기할 게 있어. 어, 너희들 이제 방학이 시작되는데 학교가 다닐 때는 학교에 어떤 학교에서 짜, 짜여준 프로그램, 프로그램대로 생활을 했었는데 이제 방학은 너희들 스스로 해야 돼. 너희들 한번 계획을 짜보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 알았어요 아빠, 저희들이 계획을 짜볼게요 하고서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네, 아직까지 제가 받은 계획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 책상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는 어, 우리 한 아이의 책상에서는 아침 일곱 시 몇 분에 기상해가지고 책을 읽고 운동을 하고 뭐 여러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것은 아이들에게는 방학이 있기 때문에 세우지만 사실은 저희들도 계획을 많이 세우기도 합니다. 언제 많이 세우죠? 새로운 계획들? 아, 맞습니다. 아, 좋아요. 이렇게 호응해 주시는 건 너무 좋아요. 연초에 우리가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아, 그래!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내가 한번 무엇을 해보겠다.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좀 체구가 아직도 많이 크고 하니까 배도 좀 집어넣을 겸 아, 다이어트를 한번 해볼까? 어, 세상 사람들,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 이번에는 내가 담배를 한번 끊어볼까? 술을 좀 음, 그만 마셔볼까? 어떤 사람들은 아, 내가 일 년에 책을 한 권밖에 못 읽는데 이번에는 두 권 혹은 세 권 읽어볼까? 뭐 이런 계획들을 많이 세우게 됩니다. 더 나아가 어, 젊은 친구들은 아, 금년에는 내가 어떻게 하면은 좋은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만나게 될까? 혹은 어떤 좋은 직장을 가게 될까에 대해서 스스로를 준비하는 자기 개발을 하는 그런 플랜들도 세우기도 합니다. 우리 달라스 우리 교회에도 계획을 세운 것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말씀으로 돌아가자라는 어떤 큰 플랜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그것을 더 나아가 쓰자라는 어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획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계획들이 있는데 저는 오늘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 똑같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한 우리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은 어떤 계획을, 어떤 플랜을 짜가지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골로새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너무도 명확하게 우리에게 그 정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볼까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무엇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완전한 계획이고 목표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세워지는 것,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받는 것, 세워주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워야 될 계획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위해, 타인을 위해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살아가지만은 우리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고차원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고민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중심 가운데 내가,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입겠다는, 세우심을 받겠다는, 세우심을 우리가 시키겠다는 놀라운 그런 계획들을 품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성도 여러분, 달라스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 완전한 자로 세워주십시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 스스로 그렇게 세워짐을 입었고 뿐만 아니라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입을까요? 이십팔 절 한 번 더 볼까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권하고 또 모든 지혜, 모든 지혜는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전하고 권하고 이것들을 통하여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입을 수 있다. 우리가 그것들을 권하고 세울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 우리 교회 어, 플랜과 너무도 잘 맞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입기 위해서는, 세우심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말씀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말씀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자주 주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우, 목사님! 그 얘기 너무 뻔한 얘기 아닙니까? 내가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전도사인데, 내가 집사고 장로인데, 아, 말씀대로 살아가는 얘기 너무도 뻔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맞아요. 너무도 많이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세 자체가 너무도 강력하고 놀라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냐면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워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뭐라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는 데 있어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고난에 동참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함께 동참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어, 어려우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좀 다른 성경의 버전으로 제가 한번 준비해봤어요. 어, 유진 피터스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 감옥에 여러분이 아니라 내가 갇혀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받아야 할 고난이 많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것과 같은 고난입니다. 나는 교회가 겪는 이 고난에 대해, 고난에 참여할 기회를 기꺼이 환영합니다. 나는 이 교회의 일꾼이 되어 이 고난을 순전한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것은 나로 하여금 여러분을 섬기고 온전한 자리를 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하기, 세우게 하기 위하여서 그 무섭고 정말로 어마어마한 그 고난의 자리에 내가 기뻐함으로 환영함으로 그 고난의 자리에 들어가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감옥에 바로 가고 많은 고난을 받은 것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메시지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까 찬양을 드리는데 어, 의도한 부분은 아니었는데 어, 그 본회퍼 목사님의 찬양을 듣는데 음, 사도 바울이 어떤 음, 어떤 마음이었을까? 본회퍼 목사님은 어, 어떠한 믿음으로 저런 찬양을 썼을까? 사실은 음, 같진 않지만 부족하지만 저도 음, 우리 달라스 우리 교회에서 어, 성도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목회자로 서 있는데 과연 내가 저런 믿음의 음, 고백을 할 수 있는 각오와 결단이 되어 있는가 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어, 너무 부족하고 음, 오히려 <clears throat> 성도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런 어, 고난의 자리에서 섬겨야 될 텐데, 오히려 저는 어, 지난 일 년, 이 년을 돌아보니까 오히려 제가 그런 어, 세우심을 많이 성도들에게 받았다 어, 라는 음, 그런 고백을 할 수밖에 어, 없더라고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어, 이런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어, 받기 위해, 성도들이 그런 세우심을 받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하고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서서 고난의 자리에 서서 그런 일들을 감당했던 것처럼 사실은 저희 교역자들도 그러한 자리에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더 많이 기도해 주세요. 음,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저희 교역자들이 사도 바울만 아니라 <clears throat> 본회퍼 목사님만 아니라 음, 이 교회를 <clears throat> 섬기는 저희들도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믿음과 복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네, 많은 <laughs> 기도가 음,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어, 죄송합니다. 음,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처럼 어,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하심을 이끄심을 잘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 내가 이 성도들을 완전한 자로 세우고 싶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그 기쁜 자리에, 그 어려운 자리에 기뻐하심으로 환영함으로 내가 고난을 환영합니다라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 들어갔던 것처럼 정말로 우리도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단순히 먼저는 교역자들이 그런 본을 보여야겠죠. 하지만은 더 나아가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교역자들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정말 함께 모여 기도할 때 그렇습니다. 주님, 나도 정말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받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자들, 내가 기도하는 자들, 내가 전도하기 원하는 자들, 정말로 모든 자들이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본회퍼 목사님, 아니 우리 달라스 우리 교회 목사들 그리고 교역자들처럼 그렇게 아버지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또한 어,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 세우는 자로 서기 위해 고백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본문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중심이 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를, 즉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라고, 가르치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모든 지혜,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이 이 구절의 중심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배워오고 어떻게 자라왔습니까? 사실은 자신은 정통 유대인으로서 아주 강한 프라이드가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아주 좋은 명문의 어떤 그 학회에서 공부를 했던, 그래서 지식적으로 너무너무 뛰어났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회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의 어떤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존심은 너무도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메시지에 대해서 그는 굉장히 겸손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비밀은 오랫동안 감추어져 있었지만 지금은 환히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신의 배경과 종교적 입장에 상관없이 이 충만하고 영광스러운 비밀을 속속들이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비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며 그분으로 인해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간단하지만 이것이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메시지에 무언가를 보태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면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그 귀하고 깊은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통하여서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의 말씀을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속속들이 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권하고 가르치고 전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세워질 때에 오늘 말씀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세워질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방금 제가 읽어드린 메시지 성경에 보면은 좀 더 쉽게 해석하고 있는데 뭐라 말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는 메시지에 무언가를 보태지 않도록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면서 그리스도를 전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너무도 귀하고 복되고 하지만 비밀스러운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해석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 이것들을 판단하는 경우들이 너무도 많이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이 말씀에 대해서 무엇을 보태거나 더하거나 하지 말고 이 말씀이 주시는 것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을 깊이 연구했던 사도 바울, 신약 성경의 절반 가까이 썼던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사도 바울만큼 우리 공부하지 않았잖아요. 사도 바울만큼 우리가 성경에 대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깊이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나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가에 대해서 깊이 깊이 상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내가 이 말씀을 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집이 잘 될 거야, 우리 자녀가 잘 될 거야, 우리가 행복할 거야, 그런 부분들 너무 일차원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면서 이 말씀을 상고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권하고 가르치고 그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렇다면은 계속적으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완전한 자는 무엇이냐 이거죠. 완전한 자가 무엇이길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가 무엇이길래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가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이 완전하다라는 표현을 퍼펙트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엔아이브이에서는 mature라고 쓰기도 합니다. 완전하다, 성숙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제가 아이들에게 야, mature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아빠 저 그거 알아요. 어, 엄마가 뭘 시키지 않더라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숙제도 하고 이렇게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저는 그것이 너무도 정확한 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 그대로 살아가는 것을 바로 성숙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꼭 메시지 성경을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너무도 쉽게 해석이 돼 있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보면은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각 사람을 성숙시키기 위해 깊이 있는 분별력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성숙해진다는 것은 기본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께로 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내가 날마다 해마다 힘쓰는 일, 너무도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최선을 다해 하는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성숙해진다는 것은 기본으로 돌아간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결심을, 그러한 계획을 우리 다시 한번 세워봅시다. 세상에서 잘 되는 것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 내가 당신께로 돌아가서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한번 주님의 원하시는 모습으로 서기 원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당신께서 나를 도와주실 때, 하나님 당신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때 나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함께 있는 성도들을 그렇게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그러한 영향력이 가장 많이 나타나도록 목사님을 위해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교역자들을 위해서 아, 내가 도와줘야 되고 내가 세워줘야 되는 교역자들이 아니라 저들의 믿음을 통하여서 내가 도움을 받고 저들의 믿음의 고백들을, 말씀의 가르침을 통하여서 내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은혜가 있구나라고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교역자들을 위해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그런 공동체로 이 교회가 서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의 그 이끄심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말씀이 어렵지만 그 가운데 있는 비밀스럽고 너무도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얻을 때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세우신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은혜의 자리에 저와, 저와 여러분이 흠뻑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